오늘의 작품은 에크하르트 톨레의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독일 출신 에크하르트 톨레는 달라이라마, 틱낫한과 함께 21세기를 대표하는 영적 교사입니다. 불우한 어린 시절에 시작된 그의 정서적 불안과 고통은 사춘기와 청소년기에 내내 이어졌습니다. 부모의 불화와 이혼, 그리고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며 극심한 우울증과 몇 번의 자살 시도를 경험합니다. 마침내 존재의 고통을 안겨주는 허구의 자아를 벗어던지고 절망의 나락에서 깨달음으로 내적 변화를 경험합니다. 그 후 수년간 깊은 환희 상태로 방황하다가 사람들과의 우연한 모임을 통해 정신세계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서와 강연으로 모든 문제와 불행의 원인인 자기 자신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의 자유와 기쁨에 이르는 단순하고 심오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 2005년 출간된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를 번역한 류시화는 제목의 원제 새로운 지구를 어떻게 우리말로 바꿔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듯합니다. 그는 에고와 오염된 생각에 묻혀 진정한 삶으로부터 멀어지는 나 자신을 다시 삶으로 데려오는 것이 톨레의 의도라고 여겼기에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라는 제목에 이르렀다 합니다. 사실 현대인들은 외부적 요구와 스스로 만든 틀로 구성된 자아를 꾸역꾸역 살아내느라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진정한 나와 만날 기회도 드뭅니다. 이 책은 나를 구성하는 허구적 자아인 에고를 알아차리는 것이 영적인 깨어남이고 그것이 생각 이전의 깨달음으로 우리를 안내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고, 즉 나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내 안에 순수한 있음을 깨닫고 진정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에고란 무엇인가? 나라고 말하거나 생각할 때 대개 그것은 당신이 아니라 마음이 만든 그 구조물의 일부, 즉 에고의 지배를 받는 자아이다. 에고란 기본적 의미로 인식과 행위의 주체로서의 자기 자신, 그때그때의 사고, 감정, 의지 등의 여러 작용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지속성과 동일성을 지닌다. 사실 통상적으로 에고라는 것은 나를 대표하고 싶어하는 우리 안의 존재입니다. 에크하르트 톨레는 에고를 아래와 같이 설명합니다. 나라는 단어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가장 심오한 오류가 될 수도 있고 가장 심오한 진실이 될 수도 있다. 보통의 일상적 용법에서 나에게는 원천적 오류, 즉 자신이 누구라는 잘못된 인식과 환상에 불과한 정체성이 담겨 있다. 이것이 에고이다.
그의 말대로 우리는 생각, 감정, 과거의 기억, 삶에서 연기하는 다양한 역할들과 나를 동일시합니다. 그래서 국적, 인종, 종교, 지위, 애국심 등 집단적 동일화도 에고에 포함되며 재산, 견해, 외모, 열등감, 우월감, 성취감 등의 개인적 정체성도 에고에 속합니다. 이와 같은 구조물들 속에서 인간은 강박적 생각과 함께 감정들을 나와 동일화하고 그것에 사로잡혀 살아가며 그 생각과 감정을 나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톨레는 이것은 진정한 자아가 아니라 모두 에고의 마음이라 지적합니다. 한마디로 이런 에고가 건강하지 못한 나를 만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이들은 사회적 지위, 성공, 돈, 물질에 대한 지나친 집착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의 것이라고 꼬리표 붙일 수 있는 지위와 재산을 자신과 동일시하며 우월성을 과시하려 합니다. 이것이 에고의 행동입니다. 여기선 자신의 자존감이 외부적 조건이나 물질에 의해 좌우됩니다. 이 순간 자신이 성공, 지위, 물질에 집착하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 심술궂은 에고가 하는 일을 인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물을 내려놓는 것이 지키거나 매달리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 톨레는 말합니다. 나라는 의식이 그 집착을 알아차리고 내려놓아야 깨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의식이 깨어나는 순간, 그 깨달음의 순간이 진정한 자아로 가는 시작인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역할 연기를 하는 에고. 에고는 자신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타인들의 심리적 에너지를 얻기 위해 외부에서 관심이나 인정을 바랍니다. 타인의 관심과 인정을 얻기 위해 에고가 흔하게 하는 역할 중 하나는 사랑하는 연인들의 역할입니다. 연애가 시작될 때 나를 사랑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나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것 같은 상대의 사랑과 관심을 끌고 관계를 유지시켜 나갑니다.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나를 연기하고 있으니까 당신도 내가 원하는 당신을 연기해줘 라고 각자의 에고는 말합니다. 사실 톨레는 현대인들의 에고가 하는 역할극으로서의 사랑엔 진정한 사랑이 드물다고 말합니다. 그는 사랑에 빠진 연인들은 각자 상대로부터 자신에게 결핍된 이미지를 채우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된다 지적합니다. 그 욕구가 채워지지 못할 때 분노와 좌절을 느낀다 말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상대의 본래 모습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 사람에 대해 당신이 갖고 있는 환상과 이미지에 중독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거기엔 사랑도 낭만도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 사랑하는 연인으로서의 역할극이 끝나고 나면 나와 상대의 진정한 자아가 아니라 역할이 잘 가리고 있었던 것, 채워진 적 없고 여전히 굶주린 각자의 에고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역할극을 했던 공간엔 두려움과 결핍을 채우지 못한 어둠만이 남겨집니다. 에고는 언제나 무엇인가를 더 많이 욕망합니다. 에고가 지배하는 관계는 진정한 인간관계가 형성되기 힘듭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고통을 주는 관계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톨레는 매우 흥미롭고 현실적인 조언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자를 선택할 땐 고통체가 전혀 없는 배우자를 발견하기란 어렵겠지만 고통체가 지나치게 무거운 사람을 선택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고 지적합니다. 누군가와의 결혼은 그나 그녀의 고통체와도 결혼하는 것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고통체를 만드는 에고. 다음 일화는 인간이 얼마나 과거의 고통으로부터 탈피하기 어려운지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어느 날 탄잔이라는 선승과 에키도라는 승려가 함께 폭우가 쏟아지고 난 후 진흙탕으로 변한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을 근처에 오자 길을 건너려는 젊은 여인과 마주칩니다. 탄잔은 그 여인의 비단 기모노가 더러워질까봐 그녀를 업고 길 반대편에 데려다 줍니다. 그 후 두 수도승은 침묵 속에 발걸음을 계속 옮깁니다. 5시간이 지난 뒤 그날 밤 머물게 될 절이 보일 때쯤 에키도가 마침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왜 그 처녀를 등에 업고 길을 건네다 주었는가? 우리 수행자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걸 모르나? 탄자는 대답합니다. 나는 몇 시간 전에 그 처녀를 내려놓았는데 자네는 아직도 그녀를 업고 있는가? 여기서 과거는 정신적 기억, 감정적 기억으로부터 계속해서 되살아나는 오래 묵은 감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과거의 기억들이 아닙니다. 과거의 기억이나 고통이 당신을 지배할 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고통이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반복 재생산됩니다. 몸은 머릿속의 목소리가 들려주는 이야기가 현실이라고 믿고 반응하게 됩니다. 그 반응이 감정이 되는 것이죠. 고통이라는 부정적 감정이 생각에 어두운 에너지를 주고 생각은 부정적 감정으로 또 발전합니다. 이 순환은 계속 되풀이됩니다. 인간에게는 오래된 기억을 지속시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람이 에너지장 안에서 오래된 감정적 고통의 축적물을 지니고 있다.
톨레는 이것을 고통체라 부릅니다. 부정적 생각이 고통체에게 계속 먹잇감을 던져준다면 그것으로부터 발생되는 감정은 당신을 통제하고 당신은 그 감정과 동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서히 불행에 중독되고 우리의 에고는 고통체에 갇히고 맙니다. 이때 고통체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을 용서하는 것만이 진정한 자아가 깨어날 수 있는 출발점이라고 톨레는 충고하고 있습니다. 뒤틀린 나는 결국 괴물이 된다. 최근 연달아 사랑하는 연인을 살해하거나 일면식도 없는 이들에게 폭력을 가하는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뉴스가 다루는 사건의 자극성과 잔인함에 몸이 떨립니다. 뉴스에서 흘러나오는 앵커의 나레이션을 집중해서 듣지 못할 정도입니다. 어떻게 하면 한때 그토록 사랑했을 연인을 죽일 수 있지? 인간이 인간에게 어떻게 저런 일을 하지? 어쩌면 톨레가 말하는 에고가 만든 뒤틀린 자아, 그것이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는 동안 타인과의 건강한 인간관계를 토대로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 번도 가슴 깊이 존재하는 진정한 자아를 떠올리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열등감 속에서 부정적 생각과 감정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들 자신의 분노, 좌절감, 미움으로 가득 채우며 결국엔 상대를 소유하지 못하면 죽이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을 것입니다. 부정적 감정으로 고통체를 키운 에고가 결국 괴물로 변한 것입니다. 사실 그 에고는 타인이 만든 것이 아니라 자기 환상이 키워낸 괴물입니다. 절대 그들에게 면죄부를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톨레는 에고에 집착한 왜곡된 인간의 자아가 집단 광기로 발현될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모두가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원인을 분석하고 대처하지 않으면 우리 사회는 계속해서 이 같은 불행과 마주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톨레가 제시하는 자기 안의 존재의 있음, 영적 자아의 깨달음을 통해 소비 자본주의 사회에서 홍수처럼 밀려오는 살벌한 현실적 문제를 어디까지 맞설 수 있을지엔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무자비한 힘에 밀려서 불안과 고통 속에 허우적대는 우리들의 나에게 잠깐 멈추어 생각할 순간임을 톨레는 말하고 있습니다. 톨레의 충고대로 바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잘 살고 있는지, 이게 맞는 결정인지, 너무 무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현재의 나에게 촉을 세우고 있어야 합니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고 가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에는 분명 큰 차이가 존재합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인식하고 그것을 건강하게 가꾼다면 현실의 무게가 완전히 제거되지 못할지라도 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지적, 정신적, 정서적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